최근에 이걸로, 최근 일, 이 주간 이걸로 한 스무 번 넘게 결제를 했어요. 왜냐면 하나 샀다가 괜찮아서 뭐 어머니 드리고 뭐 이모도 드리고 먹을 거였는데 그렇게 해가지고, 근데 그게 특정 앱이나 특정 마켓이 아니라 문자 커머스였습니다. 문자 커머스 쓰시는 분 계시나요? 저는 이게 몇 번 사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지금 많이 쓰고 있거든요. 근데 문자 커머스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서 되게 잘 될 것 같아요, 앞으로. 그래서 다음 주에는 여기 T딜에 입점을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한 기사였고, 문자 커머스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대표적으로 T딜이 있거든요. 문자 광고 아마 오실 거예요. 이제 케이티도 있고 유플러스도 있는데 문자에서 항상 뭐 바로 마켓 링크 주고 뭐 할인합니다 이런 식으로 막 오거든요. 오늘 저에게 온 문자는 이런 식으로 제가 언젠가 뭐 동의를 했겠죠. 근데 뭐 이제 무선 청소기 혜택가 이렇게 해서 여기 클릭하면은 앱을 깔지 않아도 바로 페이지가 보이고 바로 결제할 수 있어서 결제가 굉장히 쉽고, 그리고 이 제품들이 전체 다 온라인 최저가입니다. 일종의 폐쇄몰이니까 이 가격은 어디 가서도 T딜까지 찾아 들어가야만 보이는 거라서 네이버 노출이 안 되다 보니까 항상 최저가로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괜찮아서 많이 사고 있고, 실제로 에스케이텔레콤의 T딜이 총 상, 상품 판매량이 이 년간 약 열 배로 증가하고, 증가하고 있어요. 어떻게 보면은 카카오톡 아침에 눈 뜨고 일어나면 한 번씩 광고톡 오잖아요. 그거랑 유사하긴 한데 그 새 추천? 제가 뭘 원하는지 더 분석을 잘한다는 느낌이 들어요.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매출이 오르니까 당연히 케이티랑 유플러스도 똑같이 내놓죠. T딜 같은 경우 보면은 추석 매출도 네 배나 오르고 쭉쭉 오르고 있습니다. 작년부터 해가지고 T딜이 엄청나게 오르고 있고 너무 잘 되니까 유플러스에서도 U+콕이라는 문자 커머스를 내놓았고, 케이티에서도 K딜 뭐 이런 식으로 폐쇄형 커머스, 문자형 커머스 이렇게 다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게 너무 장점이 뭐냐면은 최저가가 일단 가능해요. 그래서 실제로 문자로 오는 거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진짜 거의 다 최저가입니다. 그리고 이 사람 제가 뭘 사는지 얘가 분석이 되니까 청소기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안 사거든요. 제가 산 게 망고였는데 얘가 음식을 좋아하는구나 이런 식의 음식을 좋아하니까 다음 주에는 뭐 최저가 다른 열대 과일 이런 거 추천하면 전 또 사보고 싶거든요. 그런 식으로 데이터 분석을 너무 잘해요. 에스케이텔레콤이면 국민의 거의 과반 아닌가? 에스케이텔레콤이 절반이잖아요. 그 데이터들을 활용해가지고 얘가 어디 가는지도 사실 다 알 수가 있으니까 이걸 활용해서 최저가로 항상 문자를 때리니까, 그리고 결제할 때 쿠팡 같은 경우도 뭐 직접은 되지만 대부분 앱을 깔잖아요. 근데 문자 커머스는 앱도 안 깔아도 그냥 클릭하고 결제하면은 그냥 됩니다. 추가적인 앱도 안 깔아도 되니까 통신사 입장에서 무슨 구글, 구글 플레이 스토어, 아, 구글에 속하지도 않고 뭔가 그런 규제에 속하지도 않고 요즘 뭐 인앱 결제 이런 거 말이 많잖아요. 이런 것까지 벗어날 수 있으니까 통신사 입장에서 되게 좋은 마켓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, 아 그러면 내가 다음 주에 T딜을 입점도 해야 되는데 아, 그럼 이거 계속 커질 텐데, 그러면 유통관 상관없지만 에스케이텔레콤 주식을 좀 사볼까? 그, <laughs> 그 생각을 했죠. 에스케이티 주식이 좀 오르지 않을까? 뭔가 문자 커머스가 엄청 잘 될 텐데, 지금 저도 써보니까 느껴지는데 너무 편하고, 배송이야 쿠팡보다 당연히 빠르진 않지만 뭐 문자 시스템이나 이런 게 굉장히 깔끔하고 잘 돼 있더라고요. 어쨌든 뭐 하루 만에 받으니까 문자 커머스가 엄청 잘 될 텐데 에스케이텔레콤 주식이 오르지 않을까 해서 잠깐 이번 주는 유통 뉴스를 안 보고 주식 뉴스를 봤더니 이미 너무 올랐더라고요. 이게 그것 때문인가? <laughs> 그래서 주식은 저는 잘 안 하지만, 아이, 또 주식은 함부로 하면 안 돼. 그냥 문자 커머스에 입점이나 해야겠어요. 입점해보고 제 상품을 바라는 사람들에게 정확하게만 꽂아주면 정말 괜찮을 테니까, T딜 수수료를 아직 모르긴 하지만 수수료나 이런 거 봤을 때 최저가로만 하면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좋은 효과가 나면 또 한번 컨텐츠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